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21장입니다. 마태복음 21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신약성경 34쪽쯤 되겠습니다. 마태복음 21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시온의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제자들이 가서 예수께서 명하신 대로 하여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으매 예수께서 그 위에 타시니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이르되 이는 누구냐 하거늘 무리가 이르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아멘. 오늘은 주보에 기록된 대로 종려주일입니다. 종려주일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신 것을 기념하는 교회의 절기입니다. 이것을 종려주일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가실 때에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서 그 앞에 펼쳐 놓으면서 예수님을 영접한 것에서 기인을 합니다. 겉옷과 나뭇가지를 그 앞에 펼친다는 것은 예수님을 왕으로 인정하고 영접한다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종려주일을 지킨다는 것은 비록 우리가 그 당시 사람들처럼 직접 육신의 예수님 앞에 우리의 옷을 벗고 또 나뭇가지를 펼치고 그렇게 예수님을 왕으로 영접하는 것은 아니지만 예수께서 우리 인생의 왕이시고 온 세상의 주권자이신 것을 인정하며 살겠다는 그런 결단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종려주일을 맞이해서 본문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영원하신 왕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루살렘에서 이루신 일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살펴보고 그 은혜를 우리가 어떻게 누려야 할 것인가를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는 이 장면에서 강조가 되는 것은 예수께서 왕의 자격으로 예루살렘에 지금 들어가고 계신다는 겁니다. 이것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선택하신 방법이 어린 나귀를 타는 것이었습니다. 내가 왕이다라는 것을 사람들에게 알리려고 하는데 예수께서 선택하신 방법이 뭐냐? 그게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는 것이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장면은 그 당시에 굉장히 낯선 것이었습니다. 당시 대부분의 사람들의 이동수단은 걸어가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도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예루살렘으로 이렇게 오셨는데 그 길이 한 160km쯤 되는 거리입니다. 근데 그 길을 예수님께서 직접 걸어서 오셨습니다. 그리고 1절에 있는 감람산에서 예루살렘 입구까지는 한 2km에서 3km쯤 되는 거리입니다. 160km 이상을 걸어오셨기 때문에 당연히 남은 2, 3km도 걸어서 들어가는 게 정상인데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는 것이죠. 또 한 가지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가실 때는 유월절 절기를 앞둔 시점이었습니다. 유월절 절기를 앞둔 시점에서 많은 유대인들이 지방에서 외국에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갔는데 그 들어갈 때에 다른 이동수단을 사용하지 아니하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의무적으로 걸어서 순례의 길을 가도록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짐승을 탄다거나 다른 어떤 도구를 이용해서 예루살렘에 들어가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는 것이죠. 모든 사람들이 걸어서 예루살렘을 향해서 가고 있는 그 와중에 예수님께서 유독 나귀를 타고, 어린 나귀를 타고 짐승을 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고 계셨다는 겁니다. 머릿속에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모든 사람들이 걸어서 길을 가고 있는데 어느 곳에서 저 멀리서 어떤 낯선 사람이 짐승을 타고 그렇게 길을 가고 있다면 그 사람은 눈에 띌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지금 자신을 사람들에게 공개적으로 드러내고 계시는 겁니다. 당시 예수님과 함께 했던 무리들은 이 예수님의 의도가 무엇인가를 알아차렸습니다. 그래서 어린 짐승을 타고 계신 그 예수님 앞에 그들의 겉옷과 나뭇가지를 펼쳐 놓았습니다. 암묵적으로 예수님께서 내가 왕이다라는 것을 주장하시면서 예루살렘에 들어가고 계시는데 그 예수님의 의도를 파악하고 정말 왕을 영접하듯이 그 짐승의 등에 겉옷을 펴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걸어가시는 그 길에 자신들의 겉옷과 나무가지를 꺾어와서 펼쳐놓으면서 왕을 영접하는 그 퍼포먼스를 사람들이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예수님의 앞과 뒤에서 그들이 메시아를 기다리며 불렀던 노래를 함께 불렀습니다. 바로 9절 하반절에 기록된 내용이지요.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이런 식으로 예수님을 찬송했습니다. 예수님은 무리들의 이 찬송을 중단시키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예수님이 성전에 들어갔을 때에 어린 아이들이 비슷한 찬양을 했는데 그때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분노하면서 그것을 중단시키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오히려 그들을 책망하면서 어린 아이들의 노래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라고 그렇게 증언하기도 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이런 움직임은 지금까지 예수님이 지켜오셨던 태도와는 정반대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예수님은 자신이 메시아라는 사실을 계속해서 숨기려고 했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향해서 예수님, 당신은 정말 그리스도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그렇게 고백했을 때 그 사실을 다른 사람들에게는 알리지 말라라고 명령을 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자신을 다윗의 자손이라고 찬양할 때에 그것을 중단시키시고 아무에게도 그것을 알리지 말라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이제 예수님은 스스로 자신이 메시아라는 것, 자신이 이스라엘의 왕이라는 것을 사람들에게 알리고 계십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예수님을 향해서 찬송을 하는 것도 중단시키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 찬송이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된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그 찬송을 받아들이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의도적으로 이렇게 자신을 왕으로 드러내오는 이 장면에서 그 당시 사람들의 입장에서 본다면 잘 이해되지 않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예수께서 스스로 왕이라고 주장을 하면서도 말을 타지 아니하시고 어린 나귀를 타셨다는 겁니다. 말은 힘과 능력을 상징하는 동물이었습니다. 그래서 능력 있는 왕들은 언제나 좋은 말들을 타려고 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이 기대하던 메시아도 그런 메시아였습니다. 힘을 가지고 있고 능력을 가지고 있는, 그래서 좋은 말을 부릴 수 있는 그런 왕을 기대했습니다. 군사적인 힘과 능력을 가지고 사람들을 통솔하면서 로마 군대를 몰아내고 유대민족의 독립을 쟁취할 수 있는 애국적인 그런 왕을 기대했습니다.
만일 예수님께서 그런 유대인들의 기대에 부응하려고 하셨다면 말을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셨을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말이 아니라 나귀를 타셨습니다. 이것은 군사적인 왕권 개념과는 완전히 배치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대신 예수님은 구약 성경에서 계시하는 참 메시아, 참된 다윗의 자손의 모델을 취하셨습니다. 어린 나귀를 타는 왕에 대해서는 스가랴 9장 9절에 예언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왕은 군사적인 힘을 이용해서 적들을 섬멸하거나 자신의 뜻을 이루어내는 그런 지도자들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인기를 얻어서 군사를 모으고 그런 군사적인 힘을 가지고 상대방을 제압해서 승리를 쟁취하는 그런 세상의 왕들과는 전혀 다른 모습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스가랴의 예언을 구현하시면서 자신이 왕이심을 주장하셨지만, 그러나 유대인들이 기대하는 그런 애국적 차원의 메시아가 아니라는 것을 동시에 주장을 하셨습니다. 내가 왕이다. 그러나 너희가 생각하는, 너희가 기대하는 그런 왕은 아니다라고 알리시기 위하여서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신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질문해 보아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예수님은 왕으로서 무엇을 하려고 하셨는가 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그렇게 힘있고 권세 있는 왕, 그런 왕이 아니라면 도대체 예수님이 주장하는 왕은 어떤 왕이고 그 왕으로서 예수님이 하고자 하는 일은 무엇인가라는 질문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에 그 십자가 꼭대기에 유대인의 왕이라는 예수님의 죄패가 있었습니다. 죄가 무엇인지를 적어놓은 죄패가 있었는데 이 죄패는 로마 군인들이 예수님을 조롱하기 위해서 쓴 겁니다. 네가 무슨 왕이냐 이런 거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군인들의 조롱을 이용해서 예수님의 진짜 신분이 무엇인가를 드러내셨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게 된 것은 그가 유대인의 왕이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왕으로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만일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는 것으로 끝이 나버렸다면 유대인의 왕이라는 그 죄패는 그야말로 놀림과 조롱거리에 불과했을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죽음은 영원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사흘 만에 부활하셨고 죽음의 힘과 싸워 승리하셨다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십자가에 기록된 그 죄패가 정말 예수님의 영적인 신분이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증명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사람들이 상상할 수 없는 결과를 만들어내셨는데 그것은 바로 죽음이라는 힘을 파괴시켜 버린 겁니다.
왕이신 예수님께서 자신의 죽음으로써 죽음을 죽게 만든 겁니다. 이것을 두고 신학자들은 예수님께서 죽음의 성격을 바꾸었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원래 죽음은 저주와 심판을 의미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그 말을 여러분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다, 죄의 삯은 죽음이라고 했을 때 거기에는 티끌만큼도 긍정적인 측면이 없습니다. 모든 죽음은 저주스러운 것이고 죄에 대한 심판을 받는 것 말고는 다른 측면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죽음을 두려워합니다. 죽음 앞에서는 모든 사람들의 마음이 약해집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죽음이 가지고 있는 이 본질적인 속성을 바꾸어 버린 겁니다. 자신의 죽음으로써 죽음을 죽게 만들어서 믿는 자들에게 있어서 죽음이 더 이상 죄의 삯이 되지 않도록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그리스도인들에게서 죽음은 더 이상 심판이나 저주의 사건이 되지 않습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을 것이라는 그 선언은 더 이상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더 이상 심판이나 저주의 성격을 가진 그런 죽음이 없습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왕으로 고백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영원한 생명의 일부가 됩니다. 우리의 죽음은 마치 도약을 위한 발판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죽음을 통해서 타락한 인간이라는 한계를 뛰어넘고 참된 신성에 참여할 수 있는 하나님의 형상의 회복을 위한 도약의 발판이 되는 것이죠. 어릴 때에 체육 시간에 뜀틀을 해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뜀틀을 뛰어넘기 위해서는 그냥 뛰어가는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 뛰어가다가 그 뜀틀 앞에서 발판을 힘껏 굴러서 넘어야만 뜀틀을 뛰어넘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 가끔씩 스포츠 같은 경기를 보다 보면 스키 같은 것을 탈 때에 그냥 멀리 가지 아니하고 발판을 통해서 한번 쭉 하늘로 높이 솟았다가 멀리 가는 그런 경기들도 있습니다. 자동차가 멀리 가기 위해서 어떤 지지대를 이용해서 날아오르듯이 성도에게 있어서 죽음이라는 것은 그렇게 하나님을 향하여 한번 도약하는 발판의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자신의 죽음으로써 죽음의 성격을 바꾸었기 때문에 우리가 누리는 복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다 죽어야 합니다. 이게 어쩔 수 없어서 죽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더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기 위해서, 더욱더 우리가 신격화되기 위해서, 더욱더 영생의 복을 누리기 위해서 우리는 죽음을 마치 발판으로 삼아 그 죽음을 통과해야 하는 것이지요. 이것이 그리스도께서 왕이심에도 불구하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사건이 만들어낸 가장 본질적인 변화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죽지 않기 위해서 몸부림치지 않습니다. 지난 주일 오전 예배 때 증거된 말씀을 여러분은 기억하실 것입니다. 바울이 이렇게 증언합니다. 빌립보서 1장 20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대 무엇을 택할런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바울은 사는 것과 죽는 것 사이에서 고민했습니다. 이건 살기 위한 몸부림이 아니었습니다. 만일 죽음이 저주와 심판에 불과했다면 살기 위해서 발버둥을 쳐야만 했을 겁니다. 하지만 바울에게 있어서 사는 것과 죽는 것 그 자체로는 중요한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이렇게 죽음 앞에서 담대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죽음이 그리스도를 향하여 나아가는 발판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죽음이 그리스도를 향하여 나아가는 관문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그리스도의 죽음의 그 힘의 은혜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죽음이 가지고 있는 그 부정적인 성격, 죄의 삭시라는 그것 외에는 아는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죽음을 두려워합니다. 죽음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살기 위해서 발버둥을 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께서 죽음의 성격을 바꾸신 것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은 더 이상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는 것이죠. 살기 위해서 발버둥 치지 않는다는 겁니다. 바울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대한 분명한 이해를 가지고 있었던 성도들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대로 이 땅에서 아주 신실하게 살았습니다. 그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말씀에 순종했고 자신들을 산 위에 있는 동네가 되게 하신 그 그리스도의 뜻을 따라서 온 세상에 그리스도의 복음의 빛을 비추기 위해서 헌신하며 살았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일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인류의 복지를 위해서, 이 땅의 발전을 위해서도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건한 성도들은 그리스도께서 허락하시면 속히 죽음에 이르기를 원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죽음을 통해서 죄의 삯이었던 사망의 성격을 바꾸셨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지요. 어떤 사람들은 오늘날 한국 기독교가 세상에서 힘을 자랑하려는 이유가, 또 세상 정치 권력과 힘을 합치려는 이유가 그리스도의 죽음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이라고 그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좀 더 쉽게 말하면 불신자들이 죽음을 두려워하듯이, 죽음을 애통하듯이 그리스도인들도 똑같이 죽음을 두려워하고 애통한다는 것이지요. 이전에 경건했던 그리스도인들은 사는 것이나 죽는 것에 별로 연연해야 하지 않고 그리스도의 뜻에 순종하는 것을 가장 중요한 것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은 죽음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사는 일에 너무 연연해 한다는 것이지요. 그리스도인들이 너무 건강하게 살고 싶어하고, 너무 잘 살고 싶어하고, 고통 없이 살고 싶어하고, 힘든 일 없이 살고 싶어하고, 고난받지 않고 살고 싶어하고, 박해 없이 살고 싶어하기 때문에 고난을 받을 수도 없고 희생할 수도 없고 헌신할 수도 없고 자기 것을 하나님을 향하여 이웃을 향하여 드리지도 못한다라고 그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교우 여러분, 죽음에 대한 바른 지식은 부활신앙과도 연결이 됩니다. 부활신앙이라는 것은 그냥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예수께서 자신의 죽음을 통해서 사망의 성격을 바꾸어 버렸다는 것을 아는 사람만이 부활에 대한 참된 지식을 갖게 되고 부활에 대한 분명한 믿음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반대로 그리스도의 죽음이 가져온 변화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말로는 부활을 믿는다고 하지만 사실은 부활에 대한 소망을 두지 않습니다. 그렇게 되면 부활을 약속받은 그리스도인임에도 불구하고 살기 위해서 몸부림칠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현대 기독교인들이 왜 고난을 피해 가려고 하겠습니까? 왜 고난을 피하기 위해서 힘을 모으려고 합니까? 부활에 대해 모르기 때문이지요. 제자들도 그랬습니다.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잘 알지 못했던 제자들은 고난을 피해 도망을 갔습니다. 베드로는 죽을지언정 예수님을 버리지 않겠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다른 사람은 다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절대 주를 버리지 않겠습니다. 죽음마저도 제가 각오하겠습니다라고 선언을 했지만 그 결단이 고난에 맞서게 하지는 못했습니다. 그 결단이 두려움에 맞서게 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께서 죽음의 성격을 바꾸셨다는 것을 알고 난 후에는 담대하게 고난에 직면했고 심지어 주를 위하여 고난당하는 것을 기쁘게 여겼습니다. 교우 여러분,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 안에서 우리의 죽음이 가지는 성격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해 보시기를 권면드립니다. 예수께서 왕이시면서도 말을 동원해서 하늘의 군대를 동원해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지 아니하시고 마치 힘없는 그런 촌부처럼 그렇게 예루살렘에 들어가셔서 우리를 대신하는 대속의 제물이 되시고 십자가에 죽으신 그 사건이 가져온 변화가 무엇인지, 근본적인 변화가 무엇인지를 이번 고난주간 한 주간 동안 묵상해 보시기를 권면을 드립니다. 우리의 삶의 성격을 예수께서 바꾸셨습니다. 우리 죽음의 성격을 바꾸셨습니다. 어떻게 그것을 바꾸셨는지 깊이 묵상하는 그런 시간을 우리가 가져야 합니다. 가능하다면 다른 사람의 방해를 받지 않는 것을 찾아보시기를 권유드립니다. 우리가 늘 가족들과 함께 해야 되고 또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책임지는 삶을 살아야지만 이번 한 주간만이라도 다른 사람들로부터 또는 세상의 목소리로부터 세상의 문화로부터 좀 분리되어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행하신 그 일이 무엇인가, 특별히 사망의 권세를 멸하셨다는 것이 오늘날 나의 존재와 나의 삶에 어떤 의미가 있는가를 한 주간 동안 깊이 묵상하는 그런 시간을 한번 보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조용히 이것을 묵상하게 되면 성령께서 그리스도의 죽음의 의미를 깨닫게 하실 것인데, 바로 그 깨달음이 있을 때에 여러분, 우리는 사는 것과 죽는 것에 대해서 바울과 같은 그런 태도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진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소망을 알게 되는 것이지요. 죄송하지만 그것을 알기 전까지는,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우리의 죽음의 영광을 깨닫기 전까지는 사실 우리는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지는 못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신 그 길은 죽음의 힘을 멸하는 길이었고 죽음의 성격을 바꾸는 길이었습니다. 그 길로 인해서 우리는 영생을 그리스도 안에서 누릴 수 있게 되었고 궁극적인 소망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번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예수님의 그 길을 깊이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 또 경건한 믿음의 선조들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도 사는 것이나 죽는 것 그 자체에 연연해 하지 아니하고 오직 그리스도를 존귀케 하는 것을 목적으로 삼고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그런 모든 성막의 교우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우리의 왕이 되셔서 죽으신 그 십자가의 죽음의 의미를 나와 우리의 자녀들이 깨닫게 하셔서 사는 것이나 죽는 것에 연연해 하지 아니하고 영생을 소유한 자로서 그리스도를 존귀케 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시기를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